평행이동이니까 1만 되는 거야. 1만 되는 거야. 예? 우리 주인공이 있잖아. 위에가 1 커브래. 기본형 계란형이다. 이거 부러워라. 예쁜 애다. 위에가 1이야. 그러면 우리가 평행이동 해가지고 1 되는 것만 골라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이에요. y는 x-1분의 x 플러스 1입니다. 자, 이거를 쓸 때 여기 몫을 쓸 거고요. 그쵸? 예, 나머지를 씁니다. 그럼 승진아, 이 속에 얘가 얘를 얘로 나누는 건데요.
네.
몫이 얼마일까요?
1.
한 번 들어가요. 나머지 얼마일까요?
2.
네, 그렇죠. 왜냐면 얘로 나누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1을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나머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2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거 승진아, 겹칠 수 있을까 없을까?
있어요.
<laughs> 뭐가 있어?
뭐라고 하나요?
없어. 자, 왜냐하면은 오빠 얘는 1이지만 얘는 2잖아요. 겹칠 수 없어요. 네, 왜냐하면은 1이란 녀석은 이제 1,1을 지나는 이 정도 커브인데 얘는 1,2이기 때문에 이 정도 커브예요. 달라요. 기역은 겹칠 수 없습니다. 자, 니은을 보도록 할게요. 니은은요. y는 x-1분의 x예요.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는 거지. 얘 속에 얘가 몇 번 들어가나? 아, 이게 너무 어렵나?
한 번.
한 번 들어가죠? 네. 자, 따라서 y는 한 번 더하기 x-1분의 위에 누구 써야 될까요?
1.
네. 이거에 1을 넣어줘. 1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을까 없을까? 당연히 있지. 장난해? 여기가 1인데 여기가 1이야. 눈만 있으면 겹칠 수 있어. 눈이 있어. 있다. 보인다. 보인다. 답 된다. 니은은 됩니다. 디귿을 바꿔볼게요. 디귿은요. y는 x-1분의 x-2인데요. y는 몫이 얼마일까요? 1이고요. 그럼 나머지가 얼마일까요?
마이너스 2.
1을 집어넣어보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. 이거 될까요? 안 될까요?
안 돼요.
안 되죠? 왜냐면은 얘는 마이너스 1이에요. 얘는 1이고요. 얘는 이렇게 살고 있고 얘는 이렇게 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평행이동만 가지고는 곤란하고요. 대칭이동까지 하셔야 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니은밖에 안 되겠네요.